안녕하십니까. 운전왕 김운전이라고 합니다. 김치는 아니고요. 그냥 김운전을 하고 있, 활동하고 있는 운전수예요. 여기가 지금 김포 대곡면이고요. 오늘은 여기서 완도로 갈 거예요. 지금 인천 김포 쪽에서 전북, 전주, 완주, 광주 쪽으로 이상하게 팔 톤진, 십일 톤진들이 막 오십만 원짜리가 많았거든요. 근데 내가 미쳤지. 내가 왜 칠십만 원짜리 완도를 갈까? 이유는요, 제가 또라이이기 때문에, 또라이이기 때문에. 광주는 자주 가니까 재미가 없어요. 오랜만에 완도를 갈까 해서 그냥 가는 거예요. 야, 완도가 무슨 재미 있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는데 저는 달라요. 어, 뭐라도 있겠지. 가면 뭐가 있겠지. 그냥 가요. 진짜 진짜 남들이 봤을 때는 이 새끼 또라이다, 돈 못 번다, 일을 왜 그렇게 하냐, 알선수 좋은 일만 한다, 이렇게 하는데, 지금 제가 여기 잡은 알선소가 <clears throat> 몇 년 전부터 제가 몇 번 이용했던 알선소고요. 입금도 빠르고, 뭐 입금 빠르다고 잡는 건 아니에요. 저는 입금을 삼 개월 걸려도 해요. 완도 그래서 키로수가 사백육십구 킬로미터 나오네요. 사백칠십 킬로미터. 소요시간 다섯 시간 반 더요. 근데 아마 지금 아직 다 못 실었는데 다 실으면 한 이십 시 될 거예요. 지금 일곱 시 반인데 여덟 시쯤 출발할 것 같아요. 여기서 그렇게 말, 말씀을 하시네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아마 한 두 시쯤? 새벽 두 시쯤에 도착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제가 생각해도 어이가 없다, 씨. 완도에서 가락동을 가나, 김포에서 어? 완도를 가나, 뭐 피로도 따지면은 가락이 더 심할 거예요. 왜냐? 차가 많은 데로만 가잖아. 나는 이제 김포 대구에서 대구 톨게이트 올려서 능해 아이씨로 올려가지고 남한산 지나서 서평택 분기점 지나서 서평택 분기점에서부터 서해안 타자마자 한 다섯 시간만 가면은 영광쯤 가려나? 응? 그러면 되지 않을까요? 근데 문제는 목포에서부터 완도 거기까지가 또 두 시간 나온다는 거지. 지금 시간은 새벽 두 시 반이고요. 김포에서 아홉 시 반 출발해서 서해안 타고 부안 고려 창자 휴게소에서 기름 한 번 넣은 거 빼고는 한 번도 안 쉬고 무정차로 내려왔어요. 지금 두 시 반, 세 시? 두 시 반인데 아마 세 시쯤에 잠을 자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가 지금 완도 경찰서. 내 기억으로는 여기 밑에 씨유가 하나 있었는데, 제가 지금 어제 점심 먹고 지금까지 저녁도 안 먹고 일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좀 먹고 싶은데 뭐 팔까 모르겠네. 지금 아유, 아유, 아유.
여기가 완도 경찰서고, 어, 씨유 있는데 문 닫았네. 아유, 슬퍼요. 문 닫았어. 완도맘? 하차지가 완도맘이야, 완도맘. 근데 왜 제 길을 다 막아놨어 이렇게? 나 이제 나 여기 알아, 이 업체. 여기서 세차했다고. 뭐야, 차들을 왜 이렇게 대놨어? 아니, 왜 차를 이렇게 대놨지? 아, 뭐야, 차를 왜 이렇게 대놨어? 고추? 여기, 여기, 여기 어딘가 같은데 잡니다 이제. 빠빠. 지금 완도 하차했는데 그냥 우연찮게 그냥 콜을 봤어요. 콜을 봤는데 하물면에 여기 어디야? 완도읍에서 무안 가는 게 가설재가 떠 있는 거예요. 유로폼. 그래서 어이씨 하고 잡았지. 잡아서 보니까 사월달에 장흥에서 정읍 간 게 있더라고요. 같은 알선소. 근데 입금이 안 된 것 같아가지고 확인을 입금이 안 됐어요. 사월달 거. 그래서 이거 뭐냐, 사월달 거 입금 안 됐다 했더니 바로 확인하고 입금해준다 하더만 입금 바로 해주셔가지고 믿고 지금 완도 상차로 갑니다. 가설재고 십일 톤으로 뛰었어요. 카고 wing body. 근데 왜 지금 내 앞에 아까 같이 하차하신 분이 인, 경기도 이천 차인데 카고예요. 파비스 카고인데 못 봤대요. 못 봐가지고 여기 완도에서 이천을 삼십이만 원 잡고 가신대. 그래서 뭐하러 가시냐 했더니 짐이 없어서 가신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냥 그러시냐 하고 있다가 나는 <laughs> 그분하고 운반비 똑같이 봤는데 <laughs> 나는 무안을 가요. 그래서 무안 현장이 저기 지금 왼쪽에 한시 방향 저기라는데 가봐야지. 야, 여기 완도도 사람 엄청 많구나. 완도도 여기 다 왔어. 여기 여기서 일로 들어가는데 저, 저 아파트 저 현장이 나는데 가봐야지. 야, 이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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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 아우씨, 차들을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세워놨어.
어야야. 안녕하세요. 어떻게 운이 좋아가지고 완도에서 하차하자마자 이렇게 사 킬로미터 떨어지는 곳에서 유로폼을 계속 상차를 하네요. 바로도 선선하고 좋아. 하늘 봐, 하늘. 야, 하늘 봐. 유로폼을 상차하고 있습니다. 바람 부는 거 봐라 이거. 하늘 너무 예쁘다.
다른 거 또 싫어요? 또 있어요? 다른 거 또, 또 있어요? 예, 예.
창원시대 어디예요? 고생하세요.
<laughs>